2018. Afreeca TV presents ASL Season 5.
KT 올레 TV와 함께하는 ASL 시즌5 이제 16강 최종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A조의 남은 선수는 2명이죠. 한두열 선수가 탈락했고 이제 박성균 선수와 이영한 선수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8강에 올라갈 2명의 선수 결정됩니다. 저그냐 테란이냐가 이번 경기에 달려있어요.
예, 두 선수 모두 다 마지막에 사용되는 글래디에이터 안에서의 승률 자체는 좀 비슷한데 온라인 상대 전적상에서는 이영한 선수가 조금 더 앞서는 부분들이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단 한 경기 남았을 때 그 전략적인 카드를 꺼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온라인상으로 해서 이 선수와 좀 대결을 펼쳤을 때는 이영한 선수가 좀 우승적이 좀 많았었는데 이번 경기는 오프라인 리그고 그리고 충분히 두 선수는 이영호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최종전까지 대비를 하고 왔을 거예요.
예, 어떤 선택을 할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앞서 치렀던 그 맵에 비해서는 조금은 평범한 스타일의 그런 맵인 글래디에이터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자 오늘 경기 승리를 따내면서 8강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경기 준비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글래디에이터에서 대결입니다. 이영한 선수 웃고 있죠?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ASL Season 5. Turnaround.
봉침이 뭐지? 둥둥. 야,
최종전 글래디에이터에서 시작됐습니다. 테란 박성균 선수고요. 한두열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전 기회를 얻었습니다.
일단 좀 가까운 위치네요.
이에 맞서는 저그는 이영한 선수.
글라디에이터.
네.
근데 반대 위치였으면 저가 좀 괜찮아 보였는데, 왜냐면 앞마당까지 견제하기
승자전에서 이영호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최종전에 내려왔죠.
그렇습니다.
쉬워서.
만약에 박성균 선수를 이영한 선수가 2맵에서 이기면서 올라가면은요, 테란은 한 명 됩니다.
예, 뭐 이런 위치면 뭐 테란도 나쁘지 않죠.
네.
이영호 선수 한 명.
그렇죠.
딱 한 명만 남는 그런 상황인데, 이영호 선수는 또 압도적으로 또 자신의 실력을 뽐내면서 올라갔지 않습니까? 자, 다른 테란들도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네. 박성균 선수는 이 투지를 좀 보여주면서 승리 따냈는데, 자, 이영한 선수가 과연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따낼지, 이렇게 되면 이제 남은 선수는 테란 종족에서는 이영호 선수 하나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저그가 한 명 추가되고요.
그렇습니다. 박성균 선수가 노멀한 테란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줄 때가 왔죠.
자, 일단 overlord 찍었어요. 뭐 무난한 12합이겠죠. 뭐 테란도 근데
네.
다른 또 박성균 선수도 지금 16강에서 이제 살아남은 선수가 또 박성균이거든요.
배떡 할 거예요. 그냥 최종전이기 때문에 배떡 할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그냥 배떡 때 그냥 12앞 하고 3해처리 운영.
그렇다면은 테란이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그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렇죠.
이영호 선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예, 또 이 좋은 성적을 냈던 그런 선수이니만큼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자, 박성균 선수 이번 경기도 아까 진짜 혼신의 힘을 담은 그 공격처럼 자, 이 경기 잡아줘야 되겠죠.
야, 성균이 생더블, 아, 아니죠.
네.
와, 설마 생더블 하나 했다 진짜.
오늘 경기를 치르는 이영한 선수도 뭐 첫 번째 작전 이영호 선수에게는 실패를 했어요.
와.
네.
하지만 이 선수 그냥 나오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자, 일단 12앞 대,
그렇죠. 그리고 박성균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이영호 선수가 상대적으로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본인들의 첫 경기에서 패배하고 다시 만나도 뭐 승자전에서 만나도 이기기 힘들다고 가정을 만약에 했다면은 최종전을 통해서 2위로 올라가는 게 두 선수의 현실적인 목표였다고 볼 수가 있다면은 이번 맵에서 엄청나게 지금은 많은 연습과 준비를 좀 해왔을 가능성이 높아서 이번 경기가 제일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배더블이죠. 근데 성균이가 그때도 한번 생더블 하지 않았나, 유난히한테? 그래서 이번에 그냥 배더블 하는 것 같아요. 저랑 같은 조였잖아요. 그때 승자전 갔을 때 생더블 한번 했거든요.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지켜왔었던 그 빌드가 이영호 선수에게 막혀버리게 되면서 말이죠.
그래서 조금 좀 쫄리는 감도 있긴 한데, 맵이 좀 다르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생더블 했기 때문에 좀 쫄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서.
준비해온 작전이 실패를 했고 하지만 한 번의 기회가 좀 남아있어요.
자, 혹시 모를 선풀을 대비해서 입구 쪽에다가 서프 짓고 있죠.
앞마당 쪽 가져갔고 SCV가 좀 가서 정찰
저렇게 하면 이제 상대방이 선풀이다 이러면은
네, 아카데미의 정찰.
봅니다.
저 입구 쪽에다 command를 지어서 이제 입구 command를 해서 좁히겠다는 생각이었지만 이제
앞마당 쪽 hatchery 펼쳐져 있고 spawning 올라가는 거 봐요. 여기도 드론 정찰.
네.
12앞이었기 때문에 입구에 command를 지진 않고 앞마당에 바로 대놓고 짓는 판단하겠죠?
운영 싸움을 걸 수도 있고 저글링 러커로 빠르게 들어오는 공격도 선택할 수 있고 뭐 어떤 것이든 선택할 수 있는 이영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경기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지금부터라도 계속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테란은 무난하게 선엔배 하겠죠?
예, 일단 드론을 통해서 평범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한 상태이고요.
예, 선엔배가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barrack 더블.
맞아요. 이제 왔다 봉식이님이 말했던 것처럼 이게 영환이가 일반적인 12앞 정찰보다 약간 좀 빠른 타이밍에 정찰 나갔거든요.
위에 센터가 올라가고 있죠. 정찰 통해서 상황이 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지 서로 보고 있고요.
3hatchery 가스.
그래서 상대방이 대각선에 있으면은 노스폰 3 처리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일반적인 어떤 운영 빌드를 선택을 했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투배럭 아카죠? 이제 일반적인 선엔배가 아니고 투배럭 아카.
앞마당 올린 이후에 barracks 준비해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
예, 아카데미를 먼저 올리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여지는 자, 빠른 two
좀
네.
barrack입니다.
지상 간의 거리가 좀 가까운 위치이기 때문에 투배럭 아카.
꾸준히 정찰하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 박성균인데, 자, 올링 나왔죠? 자, 위쪽에 추가로 hatchery 올린 상황, 3 hatchery.
예, 저글링 숫자 확인하면서 자, 뒤로 나와봅니다.
자, 영환이 같은 경우는 이걸 좀 정찰 SC를 좀 빨리 잡아줄 필요가 있긴 해요.
네. 계속 돌려주면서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자기의 의도를 안 보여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작전을 좀 펼칠지 쉽게 예상이 안 되는 선수가 이영한이거든요.
에스씨브이한테 최대한 빨리 정보를 안 주고 잡는 게 좋겠죠.
네.
예,
네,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계속 살펴보다 나옵니다.
네. 3marine이 지금 4marine째 마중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이게 오버가 지금 10시 쪽에 있기 때문에 저 오버가 빨리 앞마당 쪽으로 와서 상대방의 마린 숫자 그리고 이제 혹시 모를 마린 돌아오는 플레이들 대응을 해줘야겠죠.
과연 통하나 싶은 그런 전략을 결국 성공시키는 그런 경기를 많이 만들어냈던 그런 이영한 선수라서 매 경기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그렇죠.
좀 과감하게 시도를 해서 그래요.
여기서 ling 죽으면 안 돼요.
아, 이런 게 될까 하는 걸 이 선수는 시도를 하는 편이거든요.
ling 두 마리나 죽었네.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네.
예.
아예 지레짐작으로 이건 안 될 거야, 그리고 너무 고전 빌드야, 옛날 빌드야, 무슨 본진 안쪽에서 hatchery 두 개 펴놓고 테크를 빨리 올려서 테란을 상대하려고 해, 이런 것들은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이런 전략이기 때문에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이 선수는 그냥 뒤적뒤적 주머니에서 꺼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만약에 경험 많지 않은, 그리고 대비를 해놓지 않은 테란들이 상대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당황하는 경우들이 있죠.
자, 지금 저 마린 숫자만 봐서는 two barrack인지 one barrack인지 지금 정확히 파악 못하거든요. 저것만 가봐가지고는 이제 뭐 선엔벤지, two barrack 아카인지 몰라요. 그래도 이제 two sunken 안정적으로 two sunken을 짓네요.
네.
예. 진짜 그걸 성공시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보통 선수들이 왜 안 씁니까? 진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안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자신만의 그런 빌드와 타이밍을 만들어내주면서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였던 이영한 선수이니만큼
자, 근데 또 정찰이 들어와서 상대방이 뭐 ling을 많이 찍은 것도 아니라는 정보를 얻었고, 자,
네.
이번 경기도 기대해봅니다.
spire 타이밍까지 정확히 체크했고, 뭐 압박 갈만 하죠.
Spire 올리는 거 봤어요. 그리고 빠져나갑니다.
자, 마린 숫자가 11marine.
입구 쪽에 마린들이 나와 있고.
예.
자, 보면서 빌드 체크를 하는 거죠.
11marine two barrack이면 two sunken 뚫을만 하거든요.
네.
네.
저거 ling도 많이 찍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 더 줘야 돼요.
Colony.
sunken 3sunken까지 지어주고, 이제 여차하면은 ling도 좀 찍어줄, 이제
추가역에서 병력 꾸준하게 찍어서 지금 하나도 손실 없는 상태에서 메딕 두 기 붙이자마자 바로 지금은 달려왔거든요.
네.
예, stim 개발되면서 바로 지금은 달려가는 거의 stim rush 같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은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방어타워가 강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무조건 sunken 3개 이상, 예, 완성을 시켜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찍어줘야 돼요. 적어도. 이제 후속으로는 투팝에 찍어서 상대방의 뒷방에 대비하는 게 좋겠죠? 4sunken까지. 저글링을 찍을 바에 그냥 차라리 sunken을
stim rush예요. 자, 두
네, 드론에 두 개.
하나 더 짓겠다는 생각.
기째.
자, sunken. 자, 뒤에.
네.
자, 시간만 벌면 되는 저그고요.
자, 라디오 완성이 되기는 그렇죠.
이러면
드론 가지고 비벼주고.
자, 드론 점사 조심해야 됩니다.
테란,
이영한!
네, 점사, 점사.
드론 점사 조심해야 돼요.
아, 저 sunken 3개가 결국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수비는 됩니다만은 아예 이제 드론으로 비비는 과정에서 드론을 지금 찍어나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은 sunken 더 상대 안 하고 드론만 잡았죠.
이러면 테란이 좀 손해였는데? 이러면 저그가 일단 바로 뮤탈 찍는 것보다 드론 한번 보충해야 돼요. larva에서 바로 드론 한번 찍은 다음에, 자, 뮤탈 찍는 게 좋아요.
네. 드론 병력 숫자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spire tech가 완성 되죠.
자, 스파이가 예, 완성되는 시기라서 그 larva를 또 모아놔야 되는 건데 또 드론들이 잡히다 보니까 드론 쪽으로 투자를 해버렸죠.
지금 mutalisk 찍으면 완전 올인 체제가 되기 때문에 mutalisk를 바로 찍는 것보다는 드론 한번 보충하고. 와, 테란 많이 손해봤는데?
네. 자, 가스는 거의 1000에 가까운 상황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좀 끌렸어요. 추가 barracks 올라가네요.
자, 그래도 이제 성규가 진짜 잘한 건 뭐냐면은
네.
여기까지.
자기가 막히고 나서 상대방의 본진에 스캔을 뿌려봐서 바로 mutalisk 찍은 게 아니고 드론을 보충한 이후에 mutalisk 찍는 걸 봤기 때문에 정말 좋은 플레이가 뭐냐, 터렛을 먼저 안 짓고 팩토리를 먼저 짓고 터렛을 짓는다는
firebat 두기 들어오면서 상대가 추가 확장, mutalisk로 시간 끌면서 추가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면은 그 지역적을 또 미리 선점을 해서 드론을 잡겠다, 이 생각으로 지금은 firebat 두기 먼저 외출을 했고요.
bionic 병력이 입구 쪽에 지금 대기 중.
게 진짜 잘한 플레이예요. 만약에 여기서
Barracks
추가 빠른 4barrack.
상대방이 mutalisk 먼저 찍은 줄 알고 터렛을 짓고 팩토리 지었으면은 vessel 자체가 느려지기 때문에 테크가 느려서 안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완성되면 팩토리 올라가고 이영한 선수는 spire tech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되게 좋은 상황, 좋은 플레이 했어요.
mutalisk 생산하고 있죠. 드론 공격이 좀 막는 바람에 시간이 좀 끌리긴 했어요.
팩 이후에 터렛 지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테란에게 여유가 좀 생겼죠.
굉장히 좋은 플레이 했습니다.
mutalisk가 딱 하고 나타났을 때 밑에 들어오는 mutalisk가 터렛이 없는 부분들을 이용해주면서 공격하는 게 정말 괴로운 부분인데
그래서 성균이가 마린 메딕은 이렇지만 드론도 좀 찍어줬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됐어요.
네.
네.
많이 늦어졌습니다.
탑의 두 개는 한시 쪽으로 거의 여유가 잡혔어요.
아, 지금 오히려 테란이 좋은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왜냐면은 저그가 스타팅 멀티에 드론을 보내서 스타팅 멀티를 먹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테란이 좋은 상황인데 이러면은
네, 저 지역으로 확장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니까 저글링 몇 개 와서도 조금은 수비가 안 되게끔 좀 시간을 끌겠다라는 생각이고, 드론 잡아준 것 때문에 mutalisk 타이밍이 조금 늦어졌죠.
네.
그래서 방어 타워가 다 구비가 됐고 그 와중에 barracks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mutalisk 많이 찍은 것보다
그렇죠.
네.
자, 위치 자리 잡고 이제 여기서 하나
lurker를 갔어요. 바로 이제 mutalisk 많이
네.
올라가거든요.
앞선 경기와 비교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테란 대 저그전, 예, 이런 식의 어떤 그 테란 대 저그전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찍어봤자 의미가 없겠다 해서 Mutalisk 소수만 찍고 바로 lurker.
네, 아, 이렇게.
많으시거든요. 예, 이렇게
아, 여기 멀티를 빨리 못
아, 진짜 잘 구웠는데요.
파견 성공이에요.
먹으면은 좀 안 좋거든요.
하나였으면은 예, 좀 못 잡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반응 속도에 따라서.
네. 그렇죠. 파견 근무 성공을 마치고
예,
예.
자, 이제 내려옵니다.
파이어뱃 브라더스가 서로 헤어졌죠.
그냥 개인적으로는 영환이가 sunken을 4개를 짓는 것보다
위쪽으로 올라가고 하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예,
그렇죠.
3개까지만 짓고
하이파이브 이후에 헤어졌는데
거의 진짜
larva에서 그냥 저글링 찍어가지고
한 친구가 사라졌는데요.
예, 한
플레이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이제 그
예.
이제 살아서 오지 못하고
larva에서 저글링 찍기 싫어가지고 4sunken
자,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추가 확장 타이밍을 말리게 했기 때문에 지금 병력을 앞쪽으로 좀 전진 배치시키면서 뭔가 상황을, 자, 이거
지었다가 솔직히 그 테란이 마린 메딕 들어올 때 그 4sunken은 솔직히 의미가 없거든요. 완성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니고 완성도 안 되기 때문에. 아, 저거 올인인데? 이거 lurker 뚫킨데 이거?
오!
드랍인가요?
저글링 셋을 다 구워버린 것 같은데요.
드랍인데?
저 아까 그 출장 갔던 화면에.
아, 드랍이다.
예.
예.
자, 여기에서 이거 담장 넘어 들어갈 수도
Lurker drop이다 이거.
오?
있겠습니다.
예.
오?
아니면은 예, 굳이 이 지역에 와서 러커가 burrow가 된다는 거는, lurker로 변태하고
예.
와, 네.
있다라는 거는,
의심되는 이상한
드론이 복수했어요.
그렇죠.
지역이거든요.
네.
복수했어요.
예. 예.
추가 확장이 말린 것처럼 지금은 상황이 보였는데 이거를 만약에 안쪽에서 온전하게 막아냈을 그 이후부터는 저그가 추가 확장이
자, 이러면은 근데 이게 벙커가 없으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은 저그가
예.
늦기 때문에 당연히 뒷심이 떨어집니다.
와.
근데 자, 박성균도 뭔가 예.
mutalisk를 조금만 보여주고 다시 mutalisk 한 부대 맞췄기 때문에.
아, 이게 안 보여야 예.
아, 이게 체크해 보려고 갔는데 이게 뮤탈이 공격될 가능성도
근데 여기서 오버점사 나오면 진짜 완전
예.
있어요.
나가린데 이거?
뮤탈로 시간을 좀 끝나거나 혹은 싸워주면서
진짜 성균이가 오버점사 하면은
아이고, overlord만
야, 점사 그렇지, 점사!
와! 오버점사 했어. 끝났다.
잡았습니다.
예.
네.
자, lurker를 내주고, 예.
네.
자, 뮤탈을 살렸죠, 어쨌든.
자, 뮤탈 들어와요. 네, 진짜 여기서 공을 들인
예.
예.
그 러커가.
예.
그렇습니다. 러커가 지금은 드랍 개발까지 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떨어지면서 뮤탈 러커가 이 지역을 장악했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mutalisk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mutalisk 게임을 끝내야 돼요.
마린을 잡기는
와.
왜냐면 지금 뭐 마린 메딕이 mutalisk가 죽어도 의미가 없는 게, 왜냐면은 저그가 멀티도 없고
했습니다만은 예, 거기에 지금은 overlord를 점사하면서 lurker를 다 걷어냈고요.
네.
하이브도 없기 때문에 이 mutalisk 게임을 끝내야
찜찜하긴 해서 얘기를
네.
된다는 소리예요.
하고 있었는데 mutalisk로 다른 쪽에서 좀 견제를 한다거나 마린을 위해 좀 유인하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이게 결국에 본진 SCV 다 잡아도 이 mutalisk도 줄게 돼 있고 테란이 본진이 다 죽어도
네.
장면이었긴 했습니다.
그렇죠.
4barrack과
병력이 좀
그렇죠.
vessel은 돌아가거든요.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 좀 들어갔다가
예.
네.
스캔까지 좀 활용이 되면서 순식간에 녹았죠.
예, 뭐 어쨌든 마린들을 줄여놨으니 자, 그 틈을 파고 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예, 여기
네.
진짜 이거 저거는 mutalisk 게임을 끝낼 정도로 피해줘야 돼요.
건물 구조 자체가 마린이 약간 수비하기 좀 어려운 구조였기 때문에 일꾼 오랫동안 좀 꽤 잡았고요.
아, 저거는 이득이 이득이 아닌 상황이 됐어요.
네. 그러면서 뮤탈리스크가 이제 손해를 좀 복구하기 위한 이런 노력을 했고 이제 확장기지가 위쪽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테란은 조합이 갖춰주고 있는 상태라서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테란도 본진에 벙커는 지어주고 가야 돼요. 아까 뭐 드라군이 돼 있는 거
한시 쪽에는 hatchery.
네.
봤어서
여긴 lurker.
혹시 모를 드랍을 대비해서 벙커를 지어주고.
자, 아직 위에 확장기지 좀 완성되지 않았고 테란도 이제 lurker는 막아냈습니다만 일꾼 손해가 조금은 있었어요.
네.
여기 재건 중.
이후에 탱크 둘까지는 나왔기 때문에 one vessel 3탱크 정도 되면 나갈 수 있기는 합니다.
야, 근데 좀 SCV가 많이 죽긴 했네요. 근데 뭐
예.
근데
테란도 이제 vessel 한 번에 나오면은 진출 타이밍 나와서, 왜냐면 이 빌드
그때까지도 쓰리가스 지역 쪽은 활성화가 안 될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라면은 뮤탈리스크와 러커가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놓지 않으면 쓰리가스 효과를 보기 힘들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라서 이후에 전략도 좀 신중하게 이영한 선수가 할 필요가 있을 것
자체가 저그가 fast hive build가 아니어서 테란이 3탱, 요즘 진짜 안 한 3탱 빌드거든요? 진짜 안 한 3탱 빌드인데 저걸 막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defiler가 늦게 뜨기 때문에. 그리고 mutalisk도 방금 테란이 본진에서
예.
같아요.
4barrack tech였거든요.
소모를 많이 했기 때문에 mutalisk로 시간 끌기도 힘들고, 그리고 테란이 상대방이 올인러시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벙커를 미리미리 지어놨기 때문에 시간을 벌기 위한 움직임도 좀 힘들고.
5barrack이 아닌 약간 더 이 탱크와 vessel을 빠르게 보유하는 빠른 그런 테크를 준비했고, 이영한 선수는 수송업까지 해가면서 추가 확장과 하이브를 뒤로 늦춰버렸습니다.
자, 타이밍 나오죠?
네. 그러니까 정면 대결보다도 빈집으로 돌아가는 이런 식의 공격을 지금은 상대방한테 보여주면서 계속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투벙커면 이거 맞거든요. 오레커 3뮤탈. 자, 두 바퀴만 돌리면 이 풀벙커가 되기 때문에, 자, 보자마자 바로 스팀벙커.
예, 상대가 나갔다 싶으면은 들어오고, 예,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끌고자 하는 목적이 강한데 이 병력 다 손대면 안 됩니다.
자, 이건 영환이가 뭐 이걸로 이기겠다 이건 아니고 시간 끌기 위한
하이브 이후의 상황도 좀 봐야 되니까.
네.
근데 빈집이 뒤쪽으로 돌아오던 병력이 일부가 걸렸기 때문에 박성균은 추가되는 병력도 쌓여지니까 상대방이 defiler가 보유되기 전에 한번 앞쪽을 두드릴 필요가 있어요.
움직임이죠. 근데 여기 러시거리가 자체가 좀 가까운 편이어서 시간 끄는 게 정말 힘들긴 해요. 근데 vessel 죽으면은 와.
어우, 아, 한 방 들어갔습니다만 vessel 터지지 않았고 내려와요.
네.
여기 sunken
네.
자, 이제 defiler mound 완성되고 이제 consumer 찍었을 거거든요.
5개 뒤에는 lurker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Defiler mound는 완성이 이제 됐거든요.
저 consumer이 될 때까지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막느냐가 중요하거든요.
consume 개발이 돼야 되는데 조금 늦은 이영한
그렇죠.
자, 테란은 이제 여기서 탱크로 sunken 라인 제거해주면서, 자, 이제 저그가 해야 될 건 하나예요.
선수라서 이게 어느 정도의 또 미리미리 좀 sunken을 전진 배치시켜 넣어서 여러 개 지어놨다면 성공이라고 볼 텐데 자원 압박을 받고 있는
일단 후속을 끊고 이 병력을 합류를 시키면
네.
이영한 선수입니다.
안 돼요. 저 병력을 합류를 안 시키면서 이 병력을 디파가 떴을 때나 뭐 그 전에 잡아먹을 수 있으면
이게 선발대와 비슷한 규모의 후발대가 오기 때문에 중간에 이거를 잡아내기도 좀 쉽지 않아
아,
잡아먹고.
보입니다.
스타러커인데!
스타러커인데 vessel이 있었어요.
자,
자, irradi 묻은 상태에서 lurker 둘밖에 안 남을 텐데.
네, lurker 언덕.
아, 이러면 후속이 그냥 합류가 되거든요.
자, 그래도 lurker가 좀 버텨냅니까?
네.
그리고 지금 mutalisk 죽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오. 자, 근데 저기 예, 여기 이제 defiler Dark Swarm이 훅 뿌려지면서 원래는 뒤로 밀어내야 되는 건데 탱크가 자원을 다 잡아버리게 되고 후발대에서 탱크가 지금은 여기에 더 동원이 되게 되면은 lurker 요 정도 숫자로는 못 막는 상황이
왜냐면 저 mutalisk 살아있어서 나중에도 좀 써야 되는 뮤탈인데, 저렇게 되면 이제 그 dropship 맞기도 힘들어지고 상대방이 멀티를 먹을 때도 멀티 견제할 뮤탈도 없고.
아, 예, 지금
네,
됩니다.
아,
당장 swarm 뿌려줘야
약간
fast 타이밍 빌드가 아니어서 3탱
돼요.
네, 근데 swarm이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황이고요.
타이밍, 요즘 잘 안 나오는 3탱 타이밍에
그렇죠.
확장기지가 나가 떨어지죠.
디파가 안 뜨게 되는.
드랍 한 번의 실패가 결국 상황을 어렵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여기가 좀 뚫리고, 아, 이제 Dark Swarm이 좀 펼쳐졌거든요.
근데 러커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충원되는 병력이 테란이 충원되는 병력이 또 오고 있거든요. 러커가 받쳐줘야 빠르게 밀어낼 텐데 이거 구원부대가 보충 병력이 지금 또 옵니다. 뒤에서.
네. 자, 이게 펼치면서 우선 이병력 몰아내고 hatchery라도 지켜야 되는데요.
아, 77.
아, 터졌어요.
네. 그리고 뒤에서 추가 병력 왔죠.
아, 이제는 역전하기가
추가 병력 왔고, 그리고 머리에 vessel이 떠 있습니다.
네.
예, 타이밍 싸움에서 약간 늦는 바람에 날아가 버렸네요. 예, 커널도 파괴가 되는 상황이어서
네.
체제!
이제
GG.
GG. 와, 근데 5번 점사 판단이 좋았다.
이영한 선수의 lurker drop을 완전히 알아채고 그걸 뚫어낸 이후에 시간이 벌었던 박성균 선수.
예, 물어보는 거죠.
예.
어떻게 알았냐, 이걸 어떻게 느꼈냐라는 거에 대해서 예, 확실히 지금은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전략적인 카드였고 그 전략적인 카드가 뮤탈과 함께 들어갔으면 그 아래쪽에 있는 서플 다 터졌을 거예요.
예.
예,
네.
예, 일꾼도 뺐어야 되는 상황이었을 거고요.
아이고.
나름 좀 평범한 운영을 한다라면서 좀 연기를 펼쳤던 이영한 선수였었거든요.
아이, 또, 진짜 맞췄다고 800개 선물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추가 확장 그 시기 자체가 좀 늦었었고 하이브도 빠르지 않은 점을 간파한 박성균 선수가 결국 승리를 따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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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8강까지 또 가라고 또 800개 선물을. 아이, 감사합니다.
16강에 살아남은 두 명의 테란이 전부 다 8강에 올라가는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 별풍선이네요.
박성균이 이영한 선수 잡아내면서 8강 진출을 확정지었죠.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진출자 박성균 선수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SL 시즌5 이로써 두 명의 테란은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진출자 박성균 선수와 함께 하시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우여곡절 끝에 최종전을 거쳐 8강 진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이 다전제 진출에 대한 또 목표의식이 강하셨기 때문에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일단 확실히 테란이 이제 둘밖에 없는데 일단 여기까지는 영호 따라가려고요. 예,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일단 8강까지는 좀 두 테란이 남아야 되지 않나. 너무 이제 테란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했습니다.
네, 패자전은 한두열 선수와의 경기였죠. 이 멀티 지역에서 정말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졌는데 사실상 막히는 듯한 모습도 보였거든요.
네. 네.
그때 좀 고전을 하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아니, 레이스를 근데 SCV를 묶었는데 SCV가 집에 있어야 되는데 전장에 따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묶어놨는데 거기서 좀 손이 꼬여갖고 컨트롤이 좀 쓰레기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네, 손해를 봐서 그러니까 초반에 그래도 이득을 많이 봐놨기 때문에 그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때 컨트롤하면서 정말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한두열 선수와의 경기가 끝나고 확실히 저그전의 몸풀기를 완벽하게 끝낸 듯한 모습이 이영한 선수와의 경기에서 느껴졌습니다. 이 담장 넘어서 오는 lurker drop 공격을 마치 예상이라도 한 듯이 막아내셨는데 어떻게 연습 과정에서 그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네. 네. 아니요, 연습 과정에는 없었고요. 아무래도 영환이랑 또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냄새가 났어요. 그 담장 너머로 냄새가 나서 뭐지 하고 갔다가, 네, overlord 바로 죽여서 제가 거기서 게임을 이겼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영한 선수가 경기 끝나고 박성균 선수에게 뭔가를 좀 물어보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어떤 대화 나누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눈치챘냐고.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예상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이번 16강부터 또 새롭게 추가된 맵이죠. 제3세계 준비 과정에 있어서 선수들이 좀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갔는데 어떻게 좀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좀 까다로우셨어요?
네. 네. 일단 사실 저는 맵 자체를 많이 안 해보고 이제 조지명식을 먼저 했었는데 그때 영호한테 이제 막 물어봤어요. 어차피 저는 A조 끌려갈 거 아니까 그러면은 종족을 뭘로 하는 게 좋겠냐 했더니 영호가 둘 다 안 좋대요. 그나마 이제 저그전을 하면 할 게 있다 해서 저는 그랬는데 그 다음에 방송하는 거 보니까 얘가 다 이기더라고요, 게임을.
네. <laughs> 네.
얘는 뭐 하는 앤가 싶었는데 저도 하다 보니까 막 엄청 안 좋진 않고 그래도 이기고 지고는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은근히 맵이 그러니까 저그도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완전히 저테가 저그 엄청 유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8강전에서 100% 이영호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저그와 프로토스 좀 어떤 종족을 만나는 게 16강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겠다 싶으세요?
원래 근데 영호가 아니면, 영호를 만날 확률이 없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사실 저번 시즌 이제 8강에서 영호한테 그냥 바로 숨도 못 쉬고 맞았기 때문에 좋아야 되는데, 이번 시즌은 솔직히 뭐 이렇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없네요.
네. <laughs>
그나마 저그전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렇게 매번 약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도 경기력으로 이렇게 계속 상위 스테이지까지 밟아 나가고 계신데요.
네.
팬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니 제가 그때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번에 또 처음 보는 분들이 팬가입을 방송에 해주시더니 올라가면 뭐 엄청 쏴주신대요.
네. <laughs> 네.
저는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거든요. 엄청 쏴주신다길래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항상 박성균 선수 인터뷰의 마지막은 기대하겠습니다로 끝나는데 저도 오늘 좀 박성균 선수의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네, 또 쉰다고요?
네. <laughs> 네.
아, 예.
한번 볼게요. 네. 8강 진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아남은 두 번째 테란 박성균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성균이.
16강에 올라온 두 명의 테란이 전부 살아남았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이 조지명식에서 A그룹을 좀 만들었잖아요. 자, 그 결과 이영호 선수와 박성균 선수 둘 다 살아서 8강 진출 이뤄냈습니다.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가장 먼저 8강에 올라갔고요. 자, 이어서 이제 다음 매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오늘 화요일 4월 4일 화요일 경기 펼쳐지는데요.
아, 드디어 출격한다.
조일장, 도재욱, 송병구, 장윤철 세 명의 프로토스, 한 명의 저그 조일장 선수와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되죠.
도티부지.
예, B조도 참 재밌는 그런 경기가 만들어지겠습니다. 프로토스에게 둘러싸인 조일장, 하지만 프로토스에게 강력한 조일장이 도재욱, 장윤철, 송병구를 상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과연 살아남을 선수는 누가 될지 화요일 저녁 7시 생방송 경기 여러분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쉬어요. 내일 쉬고 8강, 아니 16강 준비해야죠.
자, 이렇게 16강 경기가 지금 펼쳐졌습니다. 이영호 선수의 그 우승 가능성을 오프닝 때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역시 완벽한 예측가답게 이영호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그 모든 데이터에 근거한 임성춘 해설위원만의 그 전문성이 좀 묻어난 결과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